저희 부부는 사귄 지 2주 만에 약혼하고 한 달 반 만에 결혼해서 호주에서 연년생 낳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코로나라는 복병을 만났어요. 그리고 멜버른은 세계 최장 락다운을 기록하기 시작했죠. 집 근처 5km 이내의 이동 제한이나 저녁 8시 이후에 통금 등 이런 것들도 물론 힘들었지만 호주 시민권자는 물론이고 영주권자조차 호주 밖으로 출국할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 저희 아버지는 희귀병으로 오랫동안 투병 중이셨고 앞으로 살아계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었어요. 저는 비록 아버지와 사이가 좋은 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버지 장례는 제가 치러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호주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해외에 취업 허가가 있어야만 호주를 떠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호주에 오기 전에 살고 있던 일본으로 취업을 했습니다. 너무 고맙게도 공무원이던 남편은 미련 없이 직장을 그만두고 저와 아이들과 함께 일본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만나뵐 수 있었고요. 장례도 치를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지는 것을 보니 나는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깊은 번뇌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49재 때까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저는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자유롭고 즐겁게 살아보자. 항상 나의 아빠를 떠올리게 하는 그리스인 조르바처럼. 그렇게 저는 일중독에서 벗어나고 가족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많이 웃고 이렇게 우리 가족들의 영상과 이야기를 남기며 살고 있습니다. 독일로 이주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 들려드릴게요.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